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연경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 공무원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경부선, 호남선 두 개만 운행하던 수서고속철도 노선이 5개로 확대됩니다.
네, 기존의 2개 노선 18개 역에서 5개 노선 32개 역으로 정차역이 늘어나는 건데요. 9월 1일부터 새롭게 개통된 노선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제1081회 로또 총 판매액 1,070억 원, 1등 총 당첨금 258억 원으로 11분이 당첨돼 1인당 23억 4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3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1조 6,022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황금 마이크가 간다. 오늘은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를 만납니다.
전라남도 영암군. 이곳 성재마을에 지은 지 오래돼 수리가 필요한 집이 있는데요. 곰팡이 가득한 낡은 장판과 벽지가 호흡기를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집이 오래되다 보니까 곰팡이가 끼고 수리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긴급한 도움 요청을 듣고 한걸음에 달려온 사람들. 바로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입니다.
우리 복지기동대에서 단원들이 와가지고 아주 집 깨끗하니 정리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생활 밀착형 복지 서비스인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는 다양한 직종의 재능 기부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는 어르신들이랄지 장애인분들처럼 어려운 형편에 있는 분들의 집을 고쳐드린다든지 장판, 도배를 해드린다든지 이런 서비스를 통해서 생활 불편을 적극적으로 해소해드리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기동대원이 직접 발굴하기도 하고요. 모바일 앱 또는 지역 콜센터를 통해 도움 요청도 가능합니다. 올해 처음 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 3만 8천여 가구를 지원할 예정인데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이웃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복지기동대.
아이고 좋아라.
저희들이 뿌듯하고 행복해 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 더 열심히 해서 행복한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크리에이터입니다.
네, 입 짧은 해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짧은 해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구독자들과 선행을 함께 하신다고요?
네, 제가 8년째 방송할 수 있는 건 구독자인 햇살이 덕분이거든요. 그 힘으로 힘든 농가를 도와서 판매 수익금을 기부를 하기도 했고요. 판매 수익금을 기부했고 또 팬들과 함께 아프리카 식수 지원에 동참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참 좋은 일을 많이 하셨는데 선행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받은 사랑을 다시 나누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도 했고 또 세상에 도움이 되는 일을 팬들과 함께 한다는 게 또 기쁘더라고요. 앞으로도 긍정의 힘과 밝은 에너지를 계속 나누고 싶습니다.
아, 입 짧은 해님의 결코 짧지 않은 선행을 응원합니다. 자, 지금 시각 8시 35분 지나고 있네요.
네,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정함을 나누는 따뜻한 마음에 행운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자, 제 1082회 로또 추첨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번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몇 번일까요? 21번.
자, 두 번째 행운의 번호도 알아보겠습니다. 몇 번이 나올까요? 42번.
자, 이어지는 세 번째 행운의 숫자 27번입니다.
자, 네 번째 숫자도 알아보죠. 몇 번일까요? 34번.
자, 오늘 아주 번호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는 26번.
자, 공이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행운의 숫자는요? 32번이네요.
자, 2등 보너스 볼을 추첨합니다. 31번.
제 1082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21번, 42번, 27번, 34번, 26번, 32번이고요. 2등 보너스볼 당첨 번호는 31번이네요.
지금까지 입 짧은 햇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